이번 시간부터는 자, 평면 좌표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인데요. 수직선 위에서 두 점 사이의 거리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수직선이 있습니다. 자, 두 점이 있는데요. 두 점이 하나가 마이너스 이 정도로 볼게요. 자, 또 하나는 뭐 칠입니다. 이 두 점 사이의 거리를 한번 알아볼게요. 자, 두 점 사이의 거리 어떻게 구하나요? 오른쪽 좌표인 칠에서 왼쪽 좌표인 마이너스 이를 뺀 값이 바로 거리가 되는 거죠. 구입니다. 자, 이렇게 구하는 건데요. 이를 이제 문자로 바꿔놓고 한번 구해보도록 할게요. 자, 왼쪽의 점을 엑스 원이라고 합시다. 오른쪽 점의 좌표를 엑스 투라고 하면요. 두 점 사이의 거리는 오른쪽 좌표인 엑스 투에서 왼쪽 좌표인 엑스 원을 빼서 구하죠. 이것이 바로 이 두 점 사이의 거리가 되는 겁니다. 자, 그런데요. 두 점이 수직선 위에 있다면 누가 오른쪽에 있는 좌표, 누가 왼쪽에 있는 좌표인지 알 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알 수가 있는 경우는 항상 큰 값에서 작은 값을 뺐을 때가 바로 두 점 사이의 거리가 되는데요. 지금처럼 점 A의 좌표가 엑스 원이고요. 점 B의 좌표가 엑스 투일 때는 누가 더 큰 값인지, 누가 더 수직선에서 오른쪽에 있는지 모르죠. 모를 때는 어떻게 구하냐면 일단 아무거나 뺍니다. 엑스 원에서 엑스 투 아무거나 뺀 다음에 절대값을 붙이면 이것이 바로 두 점 사이의 거리가 되는 거고요. 두 점 사이 거리의 기호는 선분 에이비, 선분 에이비 길이 이렇게 나타내죠. 이것이 바로 두 점 에이비 사이의 거리를 나타내는 기호고요. 구하는 방법은 엑스 원 마이너스 엑스 투의 절대값이다라고 구하죠. 엑스 투 마이너스 엑스 원을 하건 엑스 원 마이너스 엑스 투를 하건 별 관계는 없지만 대부분의 경우에 엑스 투 마이너스 엑스 원의 절대값으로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특히 원점과 어느 점 사이의 거리는요. 원점의 좌표가 영이니까 엑스 원 마이너스 영이잖아요. 영은 뺄 필요가 없으니까 그냥 엑스 원의 절대값이다. 이것이 바로 원점과 점 A 사이의 거리가 되는 거죠. 이어서 좌표 평면에서의 두 점 사이의 거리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중학교 과정에서요, 피타고라스 정리할 때 한번 배웠던 건데요. 자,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 좌표 위에 두 점 A와 B가 있습니다. 점 A의 X좌표는 엑스 원이고요. Y좌표는 와이 원입니다. 점 B의 X좌표 엑스 투고 Y좌표 와이 투라고 합시다. 이 상태에서 두 점 에이비 사이의 거리는요, 바로 이만큼의 선분의 길이를 구하는 거죠. 자, 보시면 자, A에서 수선을 내리시고요. B에서도 X축으로 수선을 내려줍니다. 다음에 A에서 Y축으로 수선을 내리되 얘를 이렇게 연장선을 그어주시고요.
B에서도 마찬가지죠. Y축으로 수선을 내려줍니다. 그럼 여기 이렇게 직각 삼각형이 하나 만들어지는데요. 이 직각 삼각형에서 피타고라스 정리를 이용해서 에이비 사이의 길이를 구하는 거죠. 이만큼 선분의 길이를 선분 에이비라고 하고요. 이만큼의 길이는요, 엑스 투 마이너스 엑스 원이겠죠. 그 다음에 이만큼의 길이는 바로 와이 투 마이너스 와이 원입니다. 그래서 피타고라스 정리를 적용을 시켜보면, 자, 빗변의 길이인 에이비의 제곱은요, 자, 밑변의 제곱 엑스 투 마이너스 엑스 원의 제곱이고요. 플러스 얘가 와이 투 마이너스 와이 원의 제곱이겠죠. 우리는 선분 에이비를 구하는 거니까 제곱을 없애기 위해서 루트를 씌우죠. 그렇다면 선분 에이비의 길이는 바로 루트, 원래는 플러스 마이너스인데 실제 길이니까 마이너스는 안 되겠죠. 그래서 플러스만 적용시키고요. 자, 루트 엑스 투 마이너스 엑스 원의 제곱 더하기 와이 투 마이너스 와이 원의 제곱이다. 이렇게 선분 에이비의 길이를 구할 수 있습니다. 자, 특히나 한 점이 원점일 경우에는요, 원점과 그 한 점 A 사이의 거리는요, 엑스 투와 와이 투가 영 콤마 영이니까 여기에 영과 영을 대입하는 결과랑 같겠죠? 그래서 원점과 어느 한 점 사이의 거리는 바로 루트 엑스 원의 제곱 플러스 와이 원의 제곱이다. 이렇게 만들어집니다.